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송 드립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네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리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오 장 이 절입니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는 또 하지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하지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함께 읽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예, 고린도전서 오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에는 조금 굉장히 민망한 사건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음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사건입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어, 결혼을 아버지가 새 아내를 둔 거죠. 네. 그리고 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재산 문제라든가 이런 게 생겼을 때 뭐 말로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 호적상으로, 아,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이제 그 결혼을 하는 게 가장 깨끗하다. 뭐, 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어, 아버지와의 아내와 그 취했다 이런 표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 사도 바울이 어, 이거 쫓아내야 된다. 공동체에서 이거 허용하면 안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어, 누룩 없는 떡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교회에는 누룩 없는 떡이 되어야 하는데 어, 물론 우리가 다 죄를 짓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추구하는 것은 누룩 없는 떡, 죄가 들어오지 못하는 곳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어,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어, 빨리빨리 잘라내야 됩니다. 이게 더 이상 퍼지거나 어, 더 막 그 발효를 일으키기 전에 빨리 그 잘라내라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요 사건을 음행 사건으로 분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 절에 보면 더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어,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 탐욕, 예, 우상 숭배, 또 모욕, 술 취하거나 소유권 빼앗거나 예, 이런 일이 있으면은 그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 이거 무슨 뜻이냐면 내쫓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야기를 했다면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 불의와 부정이 있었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징계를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일에 대해서. 세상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할 말 없다. 우리는 어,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살지 않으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하지만, 그러나 교회에서만큼은 교회는 순결을 추구하는, 교회는 하나님 앞에 거룩을 추구하는 곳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교회는 사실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을 받아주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과거에 무슨 죄를 지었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우리가 받아주고 안아줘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문제를 또 뭔가 일으킨 거예요. 네. 뭐 분란을 일으켰다 이 정도가 아니라 조금 센 사회적인 사건을 일으켰거나 또는 어, 내부에서도 좀 민망한, 얘기하기 꺼내기 어려운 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교회가 그것에 대해서 그냥 오케이, 괜찮아, 죄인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이렇게만 해서는 안 된다. 어, 그거는 징계해야 된다. 이렇게 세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차라리 어, 다 괜찮아, 다 오케이, 죄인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나왔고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받아주는 와중에도 죄에 대해서만큼은 그건 안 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 것이 교회라는 이 교회의 두 가지 모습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 이게 어렵습니다. 과연 내가 자신 있게 당신 그렇게 하는 거 우상숭배잖아. 어, 당신 그렇게 하는 거 탐욕이잖아. 당신 그렇게 하는 거 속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정죄를 하, 하는 게 가능할까?
또는 어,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징계를 하는 것이 과연 그렇게 편하고 쉬운 일인가? 어렵습니다. 교회가 차라리 율법기관, 율법을 믿는 종교기관이면 어, 그게 뭐 할 수 있겠죠. 어, 우리 교회는 이러 이러 이러한 곳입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러면 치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출발을 하는 곳이라면 이게 가능하지만 교회는 기본적으로 다 받아주는 곳이죠. 네. 그럼에도 우리 안에 거룩을 추구하는 것에 대한 사도 바울의 경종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지만 하나님 바라보면서 스스로를 어, 뭐 채찍질이라고 하면 조금 무섭지만은 스스로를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그건 안 된다 하면서 갈 수 있고, 특히 형제된 사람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안 되는 거는 안 되고요. 영혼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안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게 율법으로 의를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한 모습으로, 그래도 거룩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지혜롭고 하나님 앞에 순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